무사해서 정말 다행이라면서 히바리랑 연애를 하고 있는 코비. 피사로 때문에 죽음의 위기에 직면한 히바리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코비를 보자 당황하면서 티치의 부하들도 저렇게 큰 걸 혼자서 막을 셈이냐며 비웃어주고 있었는데요. 제발 도망치라는 히바리와 타시기를 비롯해서 수많은 해군들의 외침 속에 코비는 내가 하지 않으면 모두가 죽어버릴 거라며 나는 재능이 없으니 백 배 아니 이백 배 이상이나 남몰래 수행했던 노력의 순간들을 떠올립니다. 너희들은 할 수 있다는 거프의 응원 속에 코비의 노력은 마침내 결실을 맺어 어니스트 임팩트라는 강력한 펀치로 섬만큼 거대한 피사로의 팔을 박살내는데 성공해버렸죠. 상상도 못했던 일에 히바리랑 친구들이 할 말을 잊어버리면서 제자들을 믿었던 거프는 호탕하게 웃음을 터뜨립니다. 프린스 그루스는 배 위로 떨어지는 돌들을 치우느라 정신없었고 헤르메포가 코비를 구해서 돌아왔지만 어째서인지 옆에서 같이 날아가고 있던 거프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데요. 히바리가 대놓고 코비에게 안기며 내 남자라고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있는 사이 잊혀졌던 거프는 검은 수염 해적단에게 둘러싸여 버려졌는데 코비는 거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던 걸까요?